예, 안녕하세요. 디테일러명 강서점입니다. 아, 오늘은 포르쉐 차량이 입고가 하나 됐어요. 어, 에바크리닝 시공을 할 거고요. 어, 아시다시피 뭐 포르쉐 차량은 많은 차종이 아니다 보니까 뭐 저도 뭐 이 차까지 지금 한 세 대째? 그리고 다른 샵에서도 아마 한 번도 접하지 못하신 분도 계실 거고, 뭐 물론 뭐 또 수입차만 전문으로 하시는 데는 뭐 많이 접하셔 보셨을 텐데, 어, 블로우 모터까지 탈거를 하고, 아시죠? 블로우 모터 탈거하시려 그러면은 글로브박스까지 탈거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결코 쉬운 차종은 아니라는 거, 뭐 피스 하나 아니면은 뭐 탈거 하나 할 때마다 소질 떨면서 한다는 거. <laughs> 워낙 이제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작업을 진행할 건데요. 그러면은 한번 그 천천히 한번 좀 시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로우 모터도 탈거를 할 거고요. 어, 에바크리닝 시공, 그리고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마 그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이라든가 차후에 하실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까 어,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그럼 천천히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예, 요 밑에 보시면은 그 구멍이 하나 있어요. 구멍. 구멍에다가 잘 맞춰 갖고 이게 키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걸 누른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빼면은 그 빠지는 구조로 돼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넣어서 누른 다음에 빼면은 요거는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됩니다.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어, 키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밑에 구멍으로 넣어서 여기를, 여기를, 여기를 눌러야지만 이게 분리가 됩니다. 아마 이게 제일 좀 까다로울 겁니다. 요거 좀 참고하셔 갖고 요거만 빼면 거의 다, 다 뺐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요거만 빼면은요. 예, 요 상단에 그 컵홀더까지 이렇게 좀 탈착을 했으면은 이제 글로브 박스만 탈착을 하면 되는데, 어, 별 나사가 안쪽에 세 개, 그리고 이쪽에 하나, 어, 요쪽에 하나 다섯 개가 있는데, 나머지는 그 탈거가 좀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여기는 이 안쪽에 그 나사가 있다 보니까 이 우리 렌치 쓰는 티 이십 이게 조금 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좀 짧은 거를 좀 구매를 했었어야 되는데 짧은 게 없어갖고 지금 할 수 없이 바이스프라이로 잡고 지금 천천히 돌리고 있어요. 요 정도 보시면은 요 정도밖에 각이 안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구를 쓰시려 그러면은 티 이십 가장 짧은 거, 근데 이게 파는지 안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요걸로 지금 수동으로 좀 풀르고 있습니다. 요 다섯 개만 풀르면은 이제 글로브 박스는 이제 탈거가 될 거예요.
예, 모든 부품들을 탈거를 했으면은요, 이제 그 글로브 박스만 내리면 되는데, 자, 다시 한번 뭐 간선받은 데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 어, 여기 위에 벨라사 세 개까지 다 풀은 다음에, 예, 이 상태로 이 안쪽에 걸리는 거 있으니까 이렇게 풀으시면 됩니다. 아, 빡세네요. 예, 대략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블로모터 있고, 어, 여기가 아마 히터죠. 그리고 여기가 필터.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지금 배선 때문에 그런 거지, 사실상 이 배선 이런 것만 없어도 조금 좀 수월하게 좀 보이거든요. 탈착도 조금 그렇게 어렵진 않고. 근데 수입차는 거의 다 그 글로브 박스로 배선 작업이 좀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복잡한 구조로 좀 돼 있어요. 어우, 저 위에도 배선이 지금 만만치 않아 갖고.
예,
보이시죠? 요 모터 하나 때문에 지금 여기를 지금 다 탈거를 한 겁니다. 아, 일단은 뭐 탈거를 했으니까 깨끗하게 한번 세척을 한번 해볼게요. 이 안쪽에는 잘 안 돼갖고 지금 칫솔, 칫솔로 꼼꼼히 좀 닦고 있습니다. 극한 직업이죠, 극한 직업. 탈거한 김에 그 닦으니까 그 많이 깨끗해졌죠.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직접적인 연관은 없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그 탈거한 김에 세척까지 끝냈습니다. 예, 사실 그 이 포르쉐 차량은 그 블로우모터 탈거만이 좀 어, 어려운 거지, 에바크리닝 시공은 어, 일반 수입차보다는 더 편할 수가 있어요. 그 카메라도 잘 들어가고, 어, 그리고 지금은 어, 일 차 오염수만 빼고 직수를 사용 중입니다. 직수.
압이 엄청납니다. 이거 물량 조절 잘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홍수납니다. 무조건 직수 쏘는 거 아니고 드레인 라인에서 빠져나갈 양까지 계산을 해갖고 지금 직수를 쏘는 거거든요. 그 마냥 쏘는 거보다는 약간 터, 터, 어, 터울을 좀 주고 그 하시는 게 좀 좋아요. 물량이 엄청 많다 보니까 지금은 직수 사용 중입니다. 그 드레인 라인 물 떨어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직수 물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장대비가 내리는 것처럼 아주 시원하게 내립니다. 직수의 위력이죠. 세척력도 빠르고 시공도 엄청 단축되고. 예, 그 포르쉐 그 에바크리닝 시공 중에 어, 아시죠? 조금 전에 이제 일 차, 이 차 그 이엠까지 다 끝내놓고, 어, 저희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그 삼 차로 맨 마지막 시공하기 앞서 갖고 이제 스팀을 먼저 공조기를 좀, 어, 어느 정도 그 냄새 분자라든가 이런 걸 좀 없애기 위해서 조금 전에 그 송풍구에 그 시-, 어, 스팀을 좀 분사를 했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이시죠? 세니타이저하고 에탄올, 요걸로 맨 마지막에 세척수를 사용합니다. 말 그대로 오염을 세척을 했으면은, 어, 세균까지 없애야 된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 때문에 요걸로 원액 그대로 희석 없이 <laughs> 마지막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탈착 때문에 시간이 어느 정도 좀 소요됐는데, 어, 요걸로 이제 마무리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예. 포르쉐 박스터 차량 그 에바크리닝 시공이 끝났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그 일반 뭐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고 뭐 자주 또 접해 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 방법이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작업자 입장에서는 어 먼저 고지를 좀 해줘야 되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그 에바크리닝 시공이 들어왔을 때 블로우모터 탈거 어 가격과 탈거 안 하고의 가격, 왜냐하면은 이 너무 복잡하고 단순히 그 우리 일반 크리, 일반 에바크리닝 시공 금액에 뭐 블로우모터를 탈거가 포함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먼저 이 차량이 어, 만나면은 뭐 작업자도 마찬가지고 저 운전자분들도 어, 블로우모터를 탈거를 하냐 안 하냐 요것도 한번 좀 여쭤보시는 것도 좋고, 작업자 입장에서는 꼭 고지를 해서 그 서로 이제 불미스러운 일이 없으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고객님이 이제 워낙 또 탈거를 좀 해달라고 하셔갖고 지금 뭐 진행을 했는데, 저희는 원래 그 일단 기본 뭐 삼 차 에탄올하고 뭐 sanitizer 시공까지 해서 기본적인 시간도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데, 이 차량 경우는 지금 한 네 시간, 네 시간이 조금 <laughs> 넘었던 것 같아요. 워낙 좀 뭐 빡세고 탈거할 때도 좀 너무 좀 조심스럽다 보니까 좀 시간이 많이 좀 소요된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조금이라도 우리 같이 일하는 업에 계시는 분들이 이런 차량 만났을 때 이렇게 좀 시공하면 좀 어떨까 싶어 하고 영상을 좀 담아봤는데, 음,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